1960년대 대한민국, 가난한 농부의 딸로 태어나 초등학교도 마치지 못한 채 서울에 올라와 구로공단 가발공장에 다니고 있었던 동숙이라는 처녀가 있었습니다. 공장에서 받은 월급은 생활비만 남겨두고 동생들 학비에 보태라고 하면서 모두 다 시골 부모님에게 보냈습니다. 그러기를 10여 년, 가난했던 시골집의 생활 역시 조금씩 나아졌습니다. 그리고 문득 자신을 돌아보았을 때 그녀는 이미 서른이 가까운 노처녀가 되어가고 있었고 지나간 세월이 너무나도 아쉬웠습니다. 비록 늦었지만 자신을 위해 투자하기로 결심한 그녀는 검정고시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대학에 들어가 국어 선생님이 되고 싶었던 것입니다. 검정고시 학원에 등록해 열심히 공부했던 덕분에 중학교 졸업 자격 검정고시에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다니던 학원의 총각 선생님을 사모하게 되었습니다. 착하고 순진했던 동숙은 총각 선생 자취방까지 찾아가 선생님 식사도 챙겨주고 세탁도 해주면서 행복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두 남녀는 장래를 약속했습니다. 동숙은 몸과 마음 그리고 저축해둔 돈까지도 모두 그에게 바쳤습니다. 세월이 흘러가면서 전자산업에 밀린 가발공장의 부도로 직장을 잃은 그녀는 학원에도 출석하지 못하는 처지가 되어버렸습니다. 동숙은 부모님 도움을 받고자 시골에 내려가 공부를 계속하겠다면서 부모님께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부모님은 여자가 무슨 공부냐고 하며 시집이나 가라면서 차갑게 대했습니다. 10여 년 동안 가족을 위해서 희생했던 동숙은 너무나도 서운했습니다. 그녀는 울면서 서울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듣게 됩니다. 동숙의 친구들로부터 동숙이 사랑했던 박선생이라는 사람이 알고 보니 약혼자가 있는 사람이었고 곧 결혼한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동숙은 박선생을 만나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동숙을 만난 박선생은 돌변하더니 너와 난 학생과 제자 사이 아니더냐? 내가 어떻게 너를 내 아내로 맞이한다는 말이냐? 고 하면서 고등학교 검정고시나 잘 보라고 했습니다. 더 이상 긴 이야기가 필요 없었습니다. 이미 농락당한 여자임을 알게 된 동숙은 끓어오르는 분노를 삭이며 복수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동생들과 부모님을 위해 희생만 하고 그리고 또 사랑했던 남자에게는 배신을 당한 동숙은 자조하면서 처절하게 자신의 처지를 비판했습니다. 그녀는 시장에서 비수를 하나 구입해 가슴에 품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수업시간 중에 박 선생이 칠판에 판서를 하고 돌아서려는 순간 선생님 가슴에 칼날을 꽂았습니다. 비명소리와 함께 박 선생은 쓰러졌고 동숙은 경찰 조사를 받으면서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 선생님 어떻게 되었나요? 제가 잘못했어요. 형사님, 제발 그 선생님이 살아나게 해주세요. 동숙은 자신을 탓하면서 사랑했던 남자의 안부를 더 걱정하는 여자였습니다. 그러나 동숙은 결국 살인 미수죄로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가난 때문에 자신을 전혀 돌아볼 여유가 없었고 오직 가족만을 생각하며 살아온 그녀가 뒤늦게 발견한 사랑마저 지키지도 못한 채 살인미수라는 비극으로 마무리되었던 사랑의 생활 수기는 당시 여성주간지에 실려 많은 사람들의 심금을 울렸습니다. 찢어지게 가난했던 대한민국의 1960년대, 그 당시 수많은 10대 여공들은 배워보지 못하는 서러움과 공순이라는 사회적 냉대 속에 숙명적으로 동숙과 같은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총각들은 독일 광부로, 월남전 파견으로, 중동건설 현장으로 나가 외화를 벌어들였고, 처녀들은 독일 간호사 파견을 비롯해 전국의 각종 공단에서 밤낮을 가리지 않고 일해 번 돈으로 가족들을 먹여 살렸습니다. 이후 영화가 만들어졌고 그 이름도 유명한 동숙의 노래도 만들어졌습니다. 작사가 한산도 씨가 동숙의 사연을 노랫말로 썼고 작곡가 백용호 씨가 곡을 붙여 1966년 신인 가수 문주란이 바로 이 동숙의 노래로 가수로서 데뷔를 했던 것입니다. 그때 문주란의 나이 만 17세였습니다. 신문과 방송의 스포트라이트가 문주란의 동숙의 노래로 집중되었습니다. 1949년 부산에서 태어난 문주란은 중학교 3학년이었던 1965년 어린 나이로 부산 MBC 톱싱어 경연대회에서 1등을 차지한 뒤 1966년 2월 보슬비 오는 거리, 동숙의 노래, 봄이 오는 고갯길 등이 수록된 음반을 내면서 가요계에 데뷔했습니다.
이 음반으로 그해 국제가요대상에서 신인상을 수상했고 무궁화 가요상에서는 장려상을 수상했습니다. 또 1972년 TBC 가요상에서도 신인상을 수상했습니다. 1967년과 1968년에는 MBC에서 주최한 MBC 10대 가수 가요제 10대 가수로도 선정되었습니다. 너무나도 그님을 사랑했기에 그리움이 변해서 사무친 미움, 원한 맺힌 마음에 잘못 생각해 돌이킬 수 없는 죄 저질러 놓고 흐느끼면서 울어도 때는 늦으리, 때는 늦으리. 님을 따라 가고픈 마음이건만 그대 따라 못 가는 서러운 마음, 저주받은 운명이 끝나는 순간 님의 품에 안기운 짧은 행복에 참을 수 없이 흐르는 뜨거운 눈물, 뜨거운 눈물.